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씀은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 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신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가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빛이 벌써 비치심이라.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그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어둠이 없으나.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랑하려 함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으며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 안에 거하며 너희가 정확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욕심과 눈의 욕심과 육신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이들아, 자꾸 형제라. 자꾸 그가 아버지라 말을 너희가 가진 것과 같이 좀 더 많은 증거가 일어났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을 아노라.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갔으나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나니 만일 우리에게 속하였더라면 우리와 함께 거하였으려니와 그들이 나간 것은 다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려 함이니라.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알기 때문이요 또 모든 거짓은 진리에서 나지 않기 때문이라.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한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바로 그리스도니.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또한 아버지가 없으되 아들을 시인하는 자에게는 아버지도 있느니라.
너희는 처음부터 없던 것을 너희 안에 거하게 하라. 처음부터 없던 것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아들과 아버지 안에 거하리라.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니라.
너희를 미움하는 자들에게 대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노라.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자녀들아, 이제 그의 안에 거하라. 너희 속에서 나타내신 바 되면 그가 거룩하신 때에 우리로 담대함을 얻어 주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함께 봉독합니다. 너희가 그가 의로우신 줄 알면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줄을 알리라. 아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귀한 말씀이 깨달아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성탄을 기념하며 복된 날을 보내고 하루가 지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기쁨이 우리의 삶에 더 깨달아지고 하루하루 지내는 동안 예수님이 우리 안에 더 커짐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에서 살지만 세상과 짝하지 아니하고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붙들어 주옵소서. 귀한 예물 올려드린 손길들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가장 좋은 시간에 가장 선한 방법으로 갚아 주시옵소서. 복의 근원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네, 함께 인사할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요한일서 2장을 묵상합니다. 우리가 요한일서를 시작하면서 요한일서를 읽을 때 중요한 것은 요한복음하고 요한복음에 가장 비슷하구나, 요한복음에 이어지는 서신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요한복음이 다른 복음서와 다르게 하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누구신지 독수리 복음이라 그래요. 독수리가 태양을 바로 봐도 눈이 멀지 않는다고 하나님을 바로 보고 있듯이 요한일서도 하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누구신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길지 않아요. 길지 않지만 이 짧은 요한일서 1장부터 5장 사이에 하나님, 예수님, 우리의 삶에 대해서 집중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한일서는 언제 읽어도 좋고 또 처음 믿는 사람들이 어디서부터 성경을 읽어야 돼? 라고 물어보면 우리는 요한일서부터 읽어봐. 길지 않고 문장도 짧고 쉬워요. 어렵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가 요한일서를 읽을 때 또 한 가지 기억에 두어야 하는 것은 요한일서는 초대교회가 당한 특별한 어려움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예수님으로 인해서 구원받고 예수님을 믿으면서 구원을 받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여서 교회를 이루고 하나님의 성전을 이루었는데 그게 아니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먼저고 하나님의 복음이 먼저인데 내 생각이 옳다고 교회에서 갈라져 나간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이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2장 19절이 그 말씀이에요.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갔으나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나니 만일 우리에게 속하였더라면 우리와 함께 거하였으려니와 그들이 나간 것은 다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려 함이라.
이 당시 2000년 전에는 영지주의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똑같은 모습으로 성정으로 고난을 느끼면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 다 할 수 있지만 포기하시고 인생으로 살아가시면서 질고를 지시고 그 죄 없으신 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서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의 죄가 용서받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길을 열어주셨는데 이걸 부정하는 거예요. 에이, 무슨 예수님이 사람으로 오셔. 사람이 이렇게 더러운데 선한 게 없는데 하나님은 그냥 영으로 왔다가 영으로 가신 거지. 이런 가르침이 2000년 전에 초대교회부터 있었다는 거죠. 똑똑한 사람들, 스스로 똑똑하다 생각하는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다른 서신서들도 살펴보면 가만히 집에 들어가 홀로 있는 여인들을, 미련한 여인들을 유혹하죠. 그리고 오늘 말씀에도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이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라. 적 그리스도가 오리라 하는 말을 너희가 들은 것과 같이 지금도 많은 적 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 아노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단이라고 부르는, 스스로 예수라고 하는, 재림 예수라고 하는, 본인이 해석한 성경만 옳다고 하는 많은 이단들이 있습니다. 그런 이단들뿐만 아니라 교회를 다니면서 기도하고 묵상하고 말씀과 가까이 지내면서 어떻게 하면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이루어질까 하는 생각보다 내 말이 옳아, 내가 한 말이 옳아, 내 생각이 옳아, 누가 감히 나한테 뭐라, 이런 마음이 강해지는 사람들 역시, 그래서 무리에서 갈라지는 사람들, 자기의 소욕을 따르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 대하여 요한일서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모든 거짓은 진리에서 나지 않기 때문이라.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우리가 도덕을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뭐 나에게 유리하기 위해서 이런저런 하는 그 거짓말이 아니라 본질적으로 우리의 생명을 주님께서 떨어뜨리고 죄와 사망으로 이끌어가는 거짓말이 무엇이냐? 거짓말은 여러분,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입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신 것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요.
제가 그래서 더 부탁을 드리는 겁니다. 2026년도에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직분을 받으시건 안 받으시건 은퇴를 하셨던 안 하셨던 모두 양육반 믿음반부터 다시 시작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숙제 많이 안 내드린다니까요. 그냥 와서 앉아 계시면 된다니까요. 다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해야 돼요, 해야 돼요. 저는 제 목표는 제가 올해 양육반을 시작하면서 제 목표는 한 가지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예수 잘 믿는 성도님들 돼야 되겠다. 우리 동해교회 성도님들 한 명이라도 잃어버리지 말아야 되겠다. 천국 가서 못 만나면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얼마나 피눈물이 나겠어요. 예수님께서 저에게 또 물어보실 건데, 야, 내가 너에게 맡긴 양떼 어디 갔냐? 저도 정신 차리고 우리 모두 정신 차리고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장도 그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예수님이다. 이것을 쓰는 이유는 죄를 범하지 않기 위함이다. 죄를 범하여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에 대해서 대신 말씀을 드려주실 수 있는 분 예수님이 계시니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이다. 우리를 위한 화목제물뿐만 아니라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그래서 우리가 복음 전도하는 거예요. 믿는 자는 누구든지 구원을 받기 때문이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인 줄을 아느냐? 우리가 어떻게 신앙인이고 우리가 교회 다니는 사람인 줄 어떻게 아느냐? 그의 계명을 지키면, 난 예수님 믿으니까 내 마음대로 살 거야. 아니죠. 나 교회 다니니까 나는 괜찮아. 아니에요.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을 안다, 교회 다닌다, 믿음이 있다, 없다, 어떻게 알아요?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면, 사랑하라 해서 사랑하면, 교만하지 말고 겸손하라 해서 겸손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아는 거죠. 믿는 거죠. 내가 믿어. 그리고 내 마음대로 하면 믿는 걸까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거짓말은 그겁니다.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진리가 예수님이 우리 속에 없으면, 아, 나 예수님 믿어. 그리고 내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거짓말하고 속이고 방탕하는 겁니다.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 아노라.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안에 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말씀에 그렇게 기록을 하는 겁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편지다. 그리스도의 향기다. 그 사람을 어떻게 아냐? 그 사람이 하는 말로 그 사람을 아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어떤 말을 해줘서 그렇대, 그 사람이 그랬대, 그 사람이 그런 사람이래. 그 사람의 말하는 것을 듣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 줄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어떻게 행하는가, 그 사람의 삶에 어떤 열매가 있는가, 전도의 열매가 있는가, 용서의 열매가 있는가, 겸손의 열매가 있는가, 그 사람의 삶을 보아서 그 사람을 알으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도 그겁니다. 열매를 보아 그 나무를 알지니 그 사람을 알지니. 근데 우리는 너무 쉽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살피지 않으려고 하죠. 한국 사람들이 마음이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 나그네를 환대할 줄도 알고 낯선 사람에게도, 그리고 좀 친해지면 간도 쓸개도 다 빼주고, 우린 그러잖아요. 착해서 그런 것 같아요. 특별한 민족인 것 같긴 해요. 제가 생각을 해도. 중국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중국은요, 우리는 좀 친해져서 같이 밥 먹고, 중국에 가서 사업하는 분들이 그래서 아주 호되게 많이 당합니다. 같이 밥 먹고 같이 술 한잔하고 그러면 펑요가 됐다, 관시가 만들어졌다, 친구가 됐다, 관계가 깊어졌다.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중국 사람들은요, 보고 또 보고 또 지내보고 관찰하고 또 물어보고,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파악을 아주 철저하게 합니다. 그래서 내가 준 만큼 내가 받을 수 있으면 그때 친구가 돼요. 펑요가 돼요. 내가 준 만큼 내가 돌려받을 수 있으면 관시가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대로 하자는 건 아니고, 한국 사람들이 우리가 착하긴 한 것 같아요. 그러나 말로, 사람들이 하는 말로 그렇다더라. 아니요. 보고 또 보고 그의 열매는 무엇인가 살펴보고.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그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잡은 것이, 내가 잡은 것이 내 길을 밝혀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한 어르신께서 그런 말을 써서 주신 적이 있습니다. 잡으면 잡힌다. 내가 잡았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에 내가 잡히는 거죠. 뭐든 그렇습니다. 놓고 즐길 줄 알아야죠. 잡지 않고 놓으면 없어지는 것 같죠? 아유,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라는 말을 묵상하면서, 근데 왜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여기에 있고 순전하게 살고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면 되는데 왜 말만 그렇게 하고 행동은 그렇게 하지 않을까? 왜 말은 잘못이 없다고 생각하면서 악으로 어둠으로 달려가는가? 어린아이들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부끄러움을 알기 시작하면서부터 사람이 거짓말을 하게 되지 않는가? 기저귀를 차는 아이들이 기저귀에다 응가를 하지요. 아직 기저귀를 뗄 때가 안 된 아이들이. 그런데 이 아이들이 자기 인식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기저귀에다 응가를 해서 냄새가 스물스물 올라오죠. 더 놀고 싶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많은 데서 그런 일이 일어난 거죠. 그럼 엄마가 아빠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너 기저귀에 똥 쌌지? 그러면 아이가, 부끄러움을 알기 시작한 아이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아니요, 안 쌌어요. 기저귀에 냄새가 나는데 똥은 쌌는데 부끄러움을 알기 시작하니까 거짓말을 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아니요, 안 쌌어요. 그럼 엄마가, 아빠가 그래, 안 쌌구나. 내가 잘못 맡았나 보네. 그리고 그냥 두어야 엄마입니까? 아빠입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죠. 안 쌌어? 그리고는 얼른 기저귀를 이렇게 당겨서 보죠. 엄마 아빠가 기저귀 한두 번 갈아봅니까? 척하면 탁이죠.
우리도 그렇지 않은가 싶습니다. 잘못을 범하고 내가 예수를 믿는데 내가 직분이 이렇게 됐는데 내가 이렇게 됐는데 내가 한 행동이 잘못됐다고 깨달아지게 되면 부끄럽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렇지 않았다 끝까지 주장하게 됩니다. 여러분, 근데 그 주장이 우리를 살릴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요한일서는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음이요. 할렐루야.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우리 죄는 어떻게 용서를 받느냐? 예수님 앞에 나아가 기저귀를 갈아내듯 우리의 더러운 우리의 죄악들을 온전히 내어 드리는 것. 부끄러움을, 수치를 우리를 위해서 먼저 당하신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 우리가 살 길입니다. 요한일서는 계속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배고픈 것, 내가 하고 싶은 것, 이루고 싶은 것, 안목의 정욕과 보는 것, 좋아 보이는 것, 누가 이루었다 하는 것, 이 생의 자랑이니 비교하고 남들보다 더 가지고 올랐다고 하는 것, 다 아버지께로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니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말씀대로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오르려는 그 자리는, 가지려고 하는 그것은 나의 삶, 내가 인정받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곳에서 가득 차게 하기 위하여 우리를 부르신 줄 알고 행하는 걸음이어야 하죠. 마지막으로 이렇게 요한일서는 기록을 합니다.
자녀들아, 이제 그의 안에 거하라. 주께서 나타나신 바 되면 그가 강림하실 때에 우리로 담대함을 얻어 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가 의로우신 줄을 알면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줄 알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마음에 모시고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의를 행하는 복된 날 되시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께서 진한 감동의 향기를 우리의 삶을 통하여 펼치시는 복된 날 경험하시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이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 때를 살아갑니다. 믿음을 지키고 지킨 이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으로 다시 한 걸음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젠 우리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돌보시는 은혜가 함께 기도하는 모든 사람들 머리 위에, 자녀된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